특수학교인 전북 혜화학교와 전북 맹아학교의 고등부 과정이 신설됩니다. 그동안 고등부 과정이 없어서 학업을 중도에 포기해야만 했던 익산 지역 장애 학생들에게는 여간 반가운 일이 아닙니다. 취재 이정은 기자입니다.
익산시 덕기동에 위치한 혜화학교. 230여 명의 정신지체 학생이 재학 중인 혜화학교는 지난 2월 20명의 중등과정 졸업생을 배출했습니다. 하지만 고등부 과정이 없는 탓에 졸업생 10명은 전주에 있는 은화와 선화학교로 진학을 해야 했고 나머지 학생들은 학업을 중단했습니다.
6년 아니면 9년간 교육을 받고 가정으로 돌아가는 그 모습을 봤을 때 저희 교육자적 양심으로 아주 가슴이 아프고 했었거든요.
익산시 석암동에 있는 전북 맹아학교 역시 고등부 과정이 없어 시각장애 학생들이 큰 불편을 겪어왔습니다. 시각장애 학생들이 안마사 자격증을 취득하려면 반드시 고등부 과정을 마쳐야 하기 때문에 졸업생들은 고등부가 설치된 다른 시도학교로 진학을 해야 했습니다. 이 같은 이유로 그동안 이들 두 학교의 학생과 학부모들은 고등부 과정을 신설해 줄 것을 줄기차게 요구해왔고 결국 그 요구가 오늘 도교육청에 의해 받아들여졌습니다. 전라북도 교육청은 맹아학교가 신청한 학년당 1학급씩 3학급의 고등부 과정 신설 계획안을 인가했습니다.
고등부를 졸업하면 취업으로 바로 연결될 수 있고 대학으로 진학을 할 수 있어서 재활을 잘 할 수 있습니다.
도교육청은 혜화학교에 대해서도 내년 3월 1일자로 학년당 2학급씩 6학급의 고등부 과정을 신설해 신입생을 모집할 수 있도록 허가했습니다. JTV 뉴스 이정원입니다.